노아의 홍수, 그 40일의 기록, 인류의 역사 속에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하나의 거대한 공포가 있습니다. 바로 물입니다. 메소포타미아의 길가메시 서사시부터 중국의 대홍수 설화, 그리고 성경에 이르기까지 고대 문명은 약속이나 한 듯 거대한 물의 심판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중 가장 널리 알려졌지만 단순히 동화 속 이야기로만 치부되던 거대한 사건의 기록을 펼쳐보려 합니다. 하늘의 창이 열리고 깊은 샘이 터졌던 날, 인류를 집어삼킨 대재앙, 노아의 홍수입니다. 태초의 세상은 지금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풍요로웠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풍요 속에서 인간은 걷잡을 수 없이 타락해갔습니다. 성경은 당시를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했고 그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이었다. 폭력이 난무하고 강자가 약자를 유린하며 창조의 질서는 무너져 내렸습니다. 신은 자신이 만든 세상을 내려다보며 한탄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끔찍하지만 필연적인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이 모든 악을 물로 씻어내고 새로운 시작을 열기로 한 것입니다. 그 타락한 시대에 신의 눈에 든 단 한 명의 의인이 있었습니다. 바로 노아였습니다. 어느 날 그에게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이 떨어집니다. 너는 코페르나무로 방주를 만들어라. 바다도 강가도 아닌 산 위에서 거대한 배를 만들라는 명령이었습니다. 방주의 크기는 길이 135m, 너비 22m, 높이 13m, 축구장보다 더 긴 당시 기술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거대한 규모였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비웃었습니다. 맑은 하늘 아래서 묵묵히 톱질을 하고 나무를 다듬는 노아를 보며 미치광이 노인이라 손가락질했습니다. 무려 120년이었습니다. 노아는 그 긴 세월 동안 세상의 조롱을 견디며 묵묵히 못을 박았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노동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미래에 대한 믿음의 싸움이었습니다. 방주가 완성되자 기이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숲과 들에서 동물들이 쌍을 지어 방주 앞으로 모여든 것입니다. 사자도, 늑대도, 작은 새들도 본능적인 이끌림에 따라 질서 정연하게 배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 8명, 그리고 선택된 생명들이 모두 탑승하자 거대한 방주의 문이 닫혔습니다. 그리고 7일간의 침묵이 흘렀습니다. 밖에서는 여전히 사람들의 웃음소리와 잔치소리가 들려왔을 것입니다. 비는 오지 않아. 저 노인이 또 헛소동을 벌인 거야. 하지만 7일째 되던 날 공기의 흐름이 바뀌었습니다. 그날은 노아가 600세 되던 해, 2월 17일이었습니다. 성경은 그날의 광경을 충격적으로 묘사합니다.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렸다. 단순히 비가 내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지각 변동과 함께 지하수가 솟구쳐 올랐고 하늘에서는 양동이로 붓는 듯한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순식간에 계곡이 범람하고 마을이 잠겼습니다. 조롱하던 사람들의 웃음소리는 비명으로 바뀌었습니다. 높은 곳으로 도망치려 했지만 물은 멈추지 않고 차올랐습니다. 40일 낮, 40일 밤, 쉬지 않고 쏟아지는 물은 세상의 가장 높은 산봉우리마저 덮어버렸습니다. 땅 위에 호흡하는 모든 생명은 그렇게 끝을 맞이했습니다. 바깥 세상이 멸망하는 동안 방주 안은 어땠을까요? 칠흑 같은 어둠 속 거친 파도에 요동치는 배 안에서 노아의 가족들은 무엇을 느꼈을까요? 밖에서 들려오는 빗소리와 파도소리, 그리고 배 안을 가득 채운 동물들의 울음소리. 그것은 공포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공간은 세상에서 유일하게 안전한 피난처였습니다. 키도 없고 칸도 없는 방주, 어디로 갈지 언제 멈출지 알 수 없었습니다. 오직 물결이 이끄는 대로 신의 뜻에 맡긴 채 그들은 망망대해를 떠다녔습니다. 물이 세상을 덮고 있던 시간은 무려 150일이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비가 그치고 신이 바람을 불게 하자 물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방주는 아라랏 산이라는 곳에 멈춰섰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땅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노아는 창을 열고 까마귀를 내보냈습니다. 쉴 곳을 찾지 못한 까마귀는 배회하다 돌아오지 않았고 다시 비둘기를 내보냈지만 비둘기 역시 발붙일 곳을 찾지 못하고 돌아왔습니다. 또다시 7일을 기다려 비둘기를 보냈을 때 비둘기는 저녁 때가 되어 부리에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물고 돌아왔습니다. 그것은 희망의 신호였습니다. 땅에서 다시 생명이 자라나기 시작했다는 증거였습니다. 방주의 문이 다시 열리기까지 그들이 배 안에 머문 시간은 1년하고도 10일이었습니다. 밖으로 나온 노아의 가족이 마주한 세상은 이전과 달랐습니다. 모든 것이 씻겨내려간 적막한 땅. 노아는 가장 먼저 제단을 쌓고 감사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때 하늘에 기이하고 아름다운 형상이 나타났습니다. 구름 사이에 걸린 일곱 빛깔의 무지개였습니다. 신은 무지개를 보여주며 약속했습니다. 다시는 물로 모든 생물을 멸하지 않겠다. 무지개는 심판 끝에 주어진 평화의 상징이자 인류와 맺은 첫 번째 언약이었습니다. 수천 년이 지난 지금 아라랏산의 만년설 깊은 곳에는 여전히 방주의 잔해를 찾으려는 탐험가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지질학적 증거를 통해 대홍수의 흔적을 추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노아의 홍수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진정한 울림은 고고학적 사실 여부를 떠나 그 안에 담긴 메시지에 있습니다. 타락한 시대에 홀로 깨어 있었던 한 사람의 고독한 순종, 그리고 끝이 보이지 않는 절망 속에서도 반드시 희망의 새 ip사귀는 돋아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 쏟아지는 비가 멈추지 않을 것 같을 때 노아의 방주를 기억하십시오. 폭풍은 언젠가 멈추고 구름 뒤에는 반드시 무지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늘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건강하세요.